승재 우리 들어가자.
승재야, 들어가자.
나도 하나 더 깨. 또 갔다 올게.
티라노사우루스가 여기 의자에 누웠대. 승재도 누워서 티라노랑 같이 누워서 볼까? 티라노랑 같이 누워서 볼까?
싫어.
왜? 눕지 말고 그럼 앉아볼까? 앉아보세요.
그럼 앉아.
앉아.
누워, 누워 아니야?
어.
어?
어.
누워 아니야? 앉아서 보자.
이거 안 맞아? 이거 아니야?
그건 아니야.
승재야, 빨리 눕고 가자.
얘 잘할 수 있어.
없어.
어? 티라노는 용감한데 승재는 겁쟁인가 보다. 겁쟁이 아니지?
응, 걱정이야.
겁,
걱정이야.
겁,
걱정이야.
겁쟁이. 승재 겁쟁이 아니. 아이고, 이거 또.
아니야.
아이고, 다녀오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다녀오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아!
<laughs>